함께 하겠습니다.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아멘. 잠언 10장 26절부터 28절까지 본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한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한다 라는 말씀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25번째로 잠언을 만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 경외를 하면 장수한다. 자, 이렇게 증거하고 있죠. 27절에 나와 있습니다. 27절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니라. 자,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한다는 말 어떤 뜻일까요? 장수하다라는 말로 지금 번역된 단어, 자, 이 의미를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장수라고 번역을 하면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오래 사는 걸로 자꾸 이걸 이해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래 살게 하시려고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시는 것인가? 그런 의문점이 든다는 말이죠. 원문을 살펴보니까 이 장수한다의 원문은 우리가 더하다라는 단어, 야사프, 이제 여기서 요셉이라는 이름이 나왔죠. 자, 요셉이라는 단어, 야사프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더하다라고 이제 번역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적절해 보입니다. 따라서 원문의 의도에 따라서 번역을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호와 경외가 점점 점점 더 많아지게 하신다. 자, 이렇게 지금 우리 가운데 의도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경외로 우리로 여호와 경외를 더하게 하시고 악인의 상태는 점점 점점 짧아지게 하신다. 자, 이 의도로 이 구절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을 지금 성경을 통해서 비유로 설명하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점점 점점 더 많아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점점 우리 안에 침노하여 들어오게 하신다는 말이죠. 말씀으로 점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사라집니까? 육신의 상태가 점점 점 사라지잖아요. 악인의 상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지의 상태, 무능력의 상태가 점점 점점 사라지게 되겠죠. 자, 지금 그 내용을 그런 내용과 의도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경외라는 말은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다시 보게 되는 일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자, 이전에 우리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막연하게 두렵게 여겼습니다. 마치 시내 산에 올라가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산에 오르고 그를 얼굴과 얼굴 대면하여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죠. 자, 그 단계까지 이루어가는 과정을 여호와 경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를 두려워했어요.
마치 지식이 없으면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워하지만 알고 나니까 별거 아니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지식을 소유하게 되면 하나님을 제대로 인식하게 된단 말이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의도를 가르쳐 주셔서 아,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면 자, 그를 새롭게 인식하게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가 어떤 분이신지를 이해하게 되고, 어제 말로는 이제 명철하다라는 뜻으로 살펴봤는데, 이해하게 되고 깨닫게 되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올바로 통찰하게 되는 일, 이걸 뭐라고 하느냐? 여호와 경외, 즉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었다. 이건 이제 욥의 표현으로 하면 듣기만 하였으나 이제 제가 실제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성령이 귀 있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듣게 되는 것. 자, 우리가 거듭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게 되면 영으로 보게 되죠. 육신으로, 그전에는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걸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없다 보니까 자기 틀, 자기 기준, 자기 경험으로 늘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고 해석하려고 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엉뚱한 방향으로 자꾸 나아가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기보다는 점점 점점 다른 것들로, 특별히 자기 욕망을 채우는 것들로 하나님을 이용했죠. 자, 그 형상을 출애굽기 32장에는 금송아지의 모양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지식이 없었기 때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돌판에다 말씀을 새겨주셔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알려주십니다. 특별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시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셔서 인도하시면 여호와 경외, 하나님을 다시 보는 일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고, 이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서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했던 그 육신의 상태를 점점 점점 짧아지게 하시고 또 적어지게 하신다. 자, 이 구절이 27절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의 의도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걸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의 내용으로 이해를 한다고 하면 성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신다는 그 뜻이게 되겠죠. 성령이 없었잖아요. 진리도 없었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고 구하지도 못했습니다. 이 산인가 하여 저 산인가 하여, 마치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신지 몰라서 산에 올라가야 되는가, 여기 가서 물을 찾아야 되는가 헤매고 있을 때 이 산도 아니요 저 산도 아니요. 그렇죠? 성령과 진리로 하나님을 찾는 자, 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바로 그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처럼 성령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여호와 경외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제 온전히 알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일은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특별히 그리스도 예수의 그 진리의 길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점점 점점 더 많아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이제 본문에서는 장수라고 이제 번역을 했는데, 오해 소지가 있는, 그렇죠? 잘못 이해할 수 있는, 우리식대로 자꾸 해석할 요지가 있는 글로 주셨는데, 이게 원문은 하나님이 아는 것은 날마다 더하게 하시고 육신의 것은 점점 점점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장수하다, 그러니까 더하게 하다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말이 요셉이었지 않습니까? 요셉. 하나님의 것은 더하고 육신의 것은 빼는 자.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자가 되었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하죠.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를 경외하여 장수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형통한 자가 되게 하시는 뜻 아니겠습니까? 형제들에게 팔려가도 원망하지 않아요. 보디발의 집에 가도 나태하거나 게으르지 않아요. 감옥에 갇힌다고 해도 불평하거나 저주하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게 바로 형통의 개념이죠. 잘 된다라는 뜻인데, 형통은, 만사형통은 모든 일이 술술술술 잘 풀린다 이게 아니라 어떠한 상황, 어떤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었단 말이잖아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이걸 이 형통의 의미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자, 이처럼 우리가 어느 상황에 있더라도 여호와 경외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서, 그로 충만하게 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의 일을 찾는 자가 되게 하신다. 자, 이것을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한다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번역된 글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면 이렇게 썼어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조건문인가? 뭐뭐 하면 뭐뭐가 될 것이다. 또는 어떤 가정인가? 그렇게 안 했지만 만약에 하게 되면 그런 일을 이루게 될 것인가? 조건이나 가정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이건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일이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결과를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비유, 잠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하시는 일은 우리에게 지식, 말씀을 갖게 하셔서 믿음을 얻게 하시고, 그 믿음을 간직하여서 하나님을 붙잡고 있으면 그의 일을 찾고 구하고 나아가게 하면 찾게 될 것이고 구하게 될 것이 열리게 될 것이다. 그러면 점점 점점 하나님의 지식을 풍성하게 되지 않습니까? 부유한 자가 되는 거죠. 방주가 되게 하시고 성전이 되게 하시는 거죠. 자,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자, 이것을 장수의 개념으로 설명했는데 원래는 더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믿음 가운데 나아가면 점점 점점 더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사람, 육신의 사람이 아니라 이제 하늘에 속한 자임을 알게 하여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줄 믿습니다. 마치 에베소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어가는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심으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들로 날마다 채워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지어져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본문의 내용들 이어서 보겠습니다. 26절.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언뜻 보면 알 것 같은데 가만히 묵상해 보시면 이게 말이 되는가 싶을 정도로 번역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게으르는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다, 눈에 연기 같다. 이 내용이 되게 어려운데 이 게으른 자의 개념을 이해를 해야 합니다. 게으른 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나태하거나 불성실한 사람을 가리킬 때 게으른 자라고 이 묘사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는 왜 나태하고 왜 불성실할까요? 왜 게으른 자라고 이야기할까요? 성경에서 게으른 자는 어떤 개념이냐면 일이 없는 사람을 게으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개념이냐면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포도원에 들어가는 일꾼들 소개하잖아요. 그렇죠? 20장 1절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냈다. 들여보낸 사람은 일하는 사람이 됐고 들여가지 못한 사람은 일이 없기 때문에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런 사람을 게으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게으르다의 개념과 좀 다르죠. 게으르다는 체질적으로 나태해, 막 생각이 없어, 규모가 없어, 그렇죠? 질서가 없어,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없어. 그래서 빈둥빈둥하는 사람을 이제 보통 게으르다라고 보통 우리는 이해해 왔는데 성경에서 그게 아니라 어디 갈 데가 없는 사람, 하나님께서 주시는 목적, 일이 없는 사람을 게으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근데 그 게으른 자를 하나님께서 부리는 사람이 되게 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일이 없었던 포도원 품꾼이었는데 주인이 나타나서 뭐예요? 포도원으로 들여보냈어요. 자, 일을 이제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들여보낸 자가 되게 하신다. 여기에 이제 실로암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오는데 보내심을 받은 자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게으른 자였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뭔지 모르니까 포도원 밖에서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냥 먹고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나타나셔서 포도원에 들여보내셨어요. 이제 그를 위해서 일하는 자가 되었죠. 그래, 목적이 분명하죠. 왜 목적이 뭡니까? 데나리온을 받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 약속된 상을 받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 믿음이 없던 자가 믿음을 갖게 하시고, 말씀이 없던 자가 말씀을 갖게 하시고, 성도가 아닌 자가 성도가 되게 하시고, 직분이 없던 자가 직분을 갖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그래서 이것을 이의 식초, 눈의 연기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뭔가 보이는 것으로 나타나야 그가 하시는 일이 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죠. 자, 이것을 우리 가운데 묘사하는 말이 자, 이런 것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을 이야기할 때 보통 깨끗하다 또는 하얗다 또는 빛나다 이런 개념 이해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깨끗하고 빛나고 하얀 것들을 설명할 때 눈 또는 연기, 소금 이런 말로 하죠.
또는 금, 은 이런 말로 이렇게 비유를 해요. 왜요? 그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우리로 이해할 수 있도록 보여주시기 위해서. 자, 그러면 게으른 자, 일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던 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심을 받은 자가 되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의 식초, 눈의 연기와 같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이 없었고 우리가 어디로 갈 소망이 없었는데 이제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어디로 나아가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상을 받는 사람이죠. 그 상은 뭡니까? 그리스도라는 상을 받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가 11시에 들어갔던, 뭐 3시에 들어갔던, 5시에 들어갔던, 우리가 부르심을 받아서 선택받아서 보내심을 받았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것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약속을 기대하면서 보내심을 받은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아버지께서 교회를 주셨어요. 직분을 주셨어요. 또는 예배 처소를 주셨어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준단 말이죠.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그 데나리온, 그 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되겠지요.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할 때에 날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감동을 받으신다면 이게 상 받는 일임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늘 아침에 제가 말씀 준비하는데 어떤 분이 저를 새벽에 찾아오셨어요. 너무 놀라가지고 예, 어떻게 오셨습니까? 했더니 오늘부터 우리 아이들 주일학교 행사하지요. 작은 돈입니다만 아이들 위해서 맛있는 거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봉투를 놓고 가셨어요. 너무 놀랐습니다. 저는 이런 경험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당일날 온다거나 아니면 한데 보통 이런 일, 그러니까 아, 이거 하나님이 감동 때문에 오셨겠구나라는 그런 경험들 있잖아요. 내 의지나 또는 어떤 내가 어떤 기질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날 감동하게 하셔서 왜 이런 일을 하는지 모르지만 그걸 하게 하는 일, 요걸 상으로 얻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 가운데 경험하는 건 다른 게 아니라 감동으로, 야, 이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부르셨구나. 그 깨달음, 그 깨달음에 몸이 움직임을 통해서 내 것을 내어놓음, 그래서 뭔가 내가 쓰임받았다는 그 느낌, 아, 하나님께서 나를 통로로 쓰시는구나라는 그 감동을 얻는 것. 바로 이게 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자의 대표적인 특징이 되겠죠. 이걸 보면서 또 다른 영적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의인의 소망 이야기합니다. 28절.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진다. 의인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찾는 자죠. 소망이 무엇입니까? 즐거움을 이루는 것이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즐거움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내가 받아들여서 그것을 감당해내는 걸 즐거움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즐거움이라고 하면 보통 욕망을 채우는 거잖아요. 소위 말하는 인간적 욕망, 먹고 자고 기본적인 생물학적 욕구, 사회적 욕구 이런 게 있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뜻을 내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고 내 욕망을 채우는 것을 즐거움의 원천으로 삼죠. 그래서 이걸 구별하기 위해서 우리는 보통 쾌 또는 락 이런 말로 이제 구분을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이제 즐거움 또는 기쁨으로 이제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하는 그 뜻이 있어요. 그게 뭔지 몰랐기 때문에 그냥 허송세월을 보내다가 아, 이게 아닐까라고 하는 주신 감동에 따라 감동을 주세요. 그런데 거기에 감동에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내 거를 내어놓죠. 그럼 이걸 뭐라고 하냐? 이게 즐거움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의인들이 하는 소망의 길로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악인의 소망 끊어진다. 악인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상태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악인들이 원하는 소망은 다른 거 아니라 주인이 되는, 왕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전에 소망이 없었을 때는 그건 소망이라고 말하지 않고 욕망이라고 말하는데, 그 욕망으로 갈았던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몸 가운데 있었던 그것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에 따라서 그걸 소망으로 삼고 즐거움으로 채우게 하신다. 이게 이제 본문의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이래서 세워주셨죠. 교회는 낯선 사람들의 모임이잖아요. 얼굴을 모릅니다. 서로에 대해서 잘 몰라요. 어떻게 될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감동으로 모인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그의 이름으로 모여서 하나의 진리를 추구하고 그가 주신 감동, 말씀으로 주신 감동, 성령으로 주신 감동에 반응하여서 내 것이라 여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내어놓고 그것을 위해 쓰임받는 것을 기쁨과 즐거움과 영광으로 여기는 것. 이게 딱 초대교회의 모습과 똑같죠. 날마다 성전 모이기에 힘쓰고 자기 것을 자기 것 주장하지 않고 내어놓고, 이걸 의인의 소망으로 즐거움을 얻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과 영광을 위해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의인들은 자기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죠. 그래서 그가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기쁨이 되기 때문에 이걸 즐거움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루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하고 나아가야 할지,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지, 이것 가운데 주시는 감동이 있다면 이걸 꼭 붙잡는 기회로 여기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이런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사람들은 감동받기 위해서 많은 돈이나 많은 노력이나 이런 걸 들여가지고 어떤 장소에 가거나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경험 많이 해본다라고 한다는 거죠. 근데 교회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소위 말하는 공동체를 허락해 주셨단 말이죠. 이 공동체 가운데 이 여름에 우리가 하나님의 감동을 몇 번이나 받을 수 있고, 또 그 감동이 온다고 해도 다 움직이지는 않기 때문에 그 감동에 따라서 얼마나 움직일 수 있을까. 그런데 그 시간과 공간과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여기며 이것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에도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충만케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를, 그렇죠? 형통이라고 말하고 이것을 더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우리를 더해 가시겠다. 사람이 주는 기쁨으로 붙잡고 살았었는데 내 배가 부르고 내 마음이 즐거운 이런 것들을 붙잡고 살았었는데 그 악인의 상태는 점점 점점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고 감당함을 주시면 나아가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더하시겠다. 자, 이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의 나라와 뜻을 구하며 아버지께서는 감동 또 그 하나님께 하시면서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